안녕하세요, 영심이 친구들, 영기티비 영기입니다. 오늘은 웨딩드레스를 입어보러 가는 날이에요. 입어보기 전에 헤어 메이크업을 받을 예정이고, 저는 헤어 메이크업을 여러 군데에서 받아본 다음에 저랑 제일 잘 맞는 곳에서 결혼식 당일하고 웨딩드레스 촬영날 함께 할 예정이고, 지금은 투어를 다닌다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어제 점을 좀 뺐어요. 그래가지고 여기 재생테이프가 또 붙어있는데 요즘 뗄래야 뗄 수 없는 저의 재생테이프입니다. 제일 먼저 위위 아뜰리에 메이크업 헤어를 받아볼 거예요. 아직 식장도 안 정했고 막 보러 다니고 있긴 한데 마음에 드는 데가 그 내가 원하는 시간대가 안 되는 거야.
아,
그래서 지금 월요일 날 하게 생겼어.
거기 예쁘더만.
저녁식.
빌라드 지디 수서.
어, 나 지금 빌라드시티 때문에 지금 너무 사람이 많고 거기가 지금 제일 hot
너 빌라드 지디야?
맞아.
place니까.
거기 너무 예뻐.
맞아, 맞아.
음. 아니 결혼식 날짜를 원래는 오월로 생각하고 있었는데 지금 팔, 구월이나 이런 데로 봐야 되나 싶어.
응. 우와.
나도 시간 거기서 하고 싶어.
싶어서.
어. 어? 갈 수
<laughs> 시집갈
내가
있냐고.
남자.
몰라 어딨냐? 저 공개구원 여기서 <laughs> 안녕하세요 영심이들.
진짜 혹시 몰라? 남자 영심이가 <laughs> 빌라드지디에서 결혼할 남자 구해요.
디엠 부탁드릴게요.
예식비는 언니가 냅니까?
다 지불합니다.
<laughs>
저 작, 작게 벌지 않아요.
몸만 오세요.
됐어요. 중간 과정이 없어. 십구 금 얘기밖에 못해가지고.
그러니까 쓸 수 있는 게 하나도 없네.
<laughs> 여보세요?
지금 끝나셨습니다.
어, 제트야. 게임해도 돼. 티비는 안 돼. 안 돼. 짠! 남편이 기다리고 있으니까 한번 가보도록 합시다.
남편이 못 받아요.
중간 과정 없는 어떻게.
안녕. 중간과정 일도 없음. 안녕.
불사전을 어쩔 수 없어.
위위에서 메이크업을 받아봤습니다. 어떤가요, 여러분? 여기는 위위 아뜰리에 후보, 후보예요, 후보. 이렇게. 열심히 메이크업 해놓고 <clears throat> 여보가 봤을 때는 이 메이크업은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음, 아이돌 같아요.
아이돌 같아요?
네.
아이돌 메이크업 같아요. 이럴 줄 알았으면 햄버거 먹었어도 됐겠다.
왜? 시간이 없어서?
응. 케미가 제가 한 시 사십 분에 왔는데 세 시 반에 끝났어요. 시간도 잘 체크하셔야 됩니다.
머리 감고 그런 시간이 있으니까 넉넉하게 두 시간 반 잡아야 돼요. 오늘 메이크업 받을 곳은 박상은 원장님이 계신 곳에서 헤어 메이크업을 받아볼 거예요. 여기서 친구들이 많이 받고 웨딩 준비하시는 분들이 여기서 헤매를 하시더라고요. 그래서 저도 오늘 받아볼 예정입니다. 김밥을 주셔가지고 먹고 있어요. 마음씨가.
의도된 각도예요?
아니에요.
아, 이렇게 자르면 돼서?
<laughs> 저는 네? 아니요, 저는 그냥 막 찍어가지고 <laughs> 죄송해요.
아, 너무, 너무 멋지는데?
됐나? 맞아.
담 걸린 것처럼.
아, 저희 되게 이런 거 예민하니까.
아, 그래요? 감사해요. 인사해주세요, 원장님.
아, 안녕하세요. 근데 비울었어요.
<laughs> 이제 메이크업을 시작할 겁니다, 여러분. <laughs> 박수까지.
평소에 메이크업 뭐 신경 써서 하세요?
어, 저 눈썹 그릴 때 약간 제가 둥글잖아요.
응.
그래서 이, 이걸 일자로 아이라인은 블랙은 안 쓰는 편이에요.
이거야, 이거. 이거 못 들어봤다.
아, 이거, 이거. 이거 원장님 거에 많이 나오는 거.
그건 눈썹이랑 뭐 또 신경 쓰이는 거 있으세요?
음, 속눈썹이 좀 엄청 과하지 않은 거? 신부님들이 가장 원하는 포인트들은 뭐예요?
응. 어려 보이는 거.
아, <laughs> 아하.
요즘은 좀 연령대가 높아졌잖아요.
네. 음, 맞아요.
그러니까 워낙 뭐 어려 보여서.
아, 그래도 그건 나이 들을수록 더 좋아지는 것 같아요. 어려 보이는 메이크업.
지금 몇 년도지?
지금요?
이공학번이라 해도 믿겠는데?
아!
네.
<laughs> 서비스를.
아, 이십 좀 심했으면 아,
<laughs> 왜 갑자기 정정해요?
십팔, 십팔?
<laughs> 십팔.
몇 학번이에요?
저요? 아, 잠깐만요. 그렇게 대학교를 물어보시면.
다혜 씨랑 동갑인 거죠?
네, 구십이 년생.
구십이 년생.
음.
나랑 한 살 차이네.
어, 구십일 년생이세요?
네, 빠른 구일.
어, 어, 남자친구 있으세요?
어, 저 결혼했어요.
어, 진짜요?
응.
언제요, 언제요?
저 스물여덟 살 때.
응.
오 년 전에.
애기는 없고?
예, 애기 없고.
그냥 진짜 결혼한 거네요?
예.
대박, 대박. 원장님은 그러면 그 식할 때 직접 메이크업 하셨어요?
아, 아니, 아니.
아, 진짜?
저한테 원장님 있잖아요.
네.
그래서 조종했어요. 원장님 저 이거 이래.
헐, 나도 진짜 혼자 해볼까 생각도 했었는데.
어, 안 돼요. 그날 예민해서.
음. 아,
저는 식장 가서도 친구들이랑 인사하면서도 그 테이블 위에 놓인 꽃 보면서 저거 왜 저 색깔이지?
네.
이런, 이런 생각했어요.
엠비티아이가 뭐예요?
저 이엔티제이.
어머나, 그럴 것 같았어요.
어머.
<laughs> 꽃이 왜 저 색깔이지? 거기부터 이엔티제이.
응, 꽃이 왜 저
저는 아무리 만약에 꽃이 그렇게 있더라도 네.
별로 신경 안 쓰죠? 하하호.
아, 맞아요, 맞아요. 제 머리가 꽃밭이라서 이엔에프피들이 그러더라고요.
<laughs> 머리가 꽃밭이래?
<laughs> 네, 머리가 꽃밭이래요.
앞에 눈썹 잘랐나 누가? 잘랐어요?
제가 <laughs> 집에서 <laughs> 네.
그러니까 집에서 이거 좀 길러야 돼.
이거, 이거 말하는 거죠?
네.
<laughs> 맞아. 제가 좀 잘랐어요.
지금 애들이 조금 반삭 수준이야.
너무 지금 들려있어.
아, 각도를.
얼굴이, 얼굴이 너무 들려있어.
네. 아, 감사합니다.
아니, 그 이, 이 줄이 뭔가 보기
다들 저보다 더 신경 써주시고 계세요.
피곤하지, 너. 너무 오래 있었어.
아니, 카메라가 점점 내려가고 있어요.
너무. 근데 앞머리 없어? 괜찮은데? 잘 어울리지?
저요? 아니, 저, 저도 좋긴 한데 이거 너무 오래 가지고 너무 앞머리 내고 싶고 이 머리에 뭔가 옷에 한계가 있어요.
음, 또 지겹. 저도 마스크 쓰면서 처음 들었거든요.
아, 진짜요? 있던 게 더 예쁘셨어요? 아니면 없는 게 더 마음에 드세요?
저는 사실 막 비슷하다고 생각하는데 주변 사람들이 절대 앞머리 자르지 말라고.
응. 네. 응. 어, 진짜요?
어, 있으면 별로일 것 같은데.
거라고.
<laughs>
그래서, 그래서 제가 아, 근데 생각보다 그렇게 이상하지 않았다고. 그렇게 나쁘지 않았어요. 일단
근데 나빴을 것 같은데.
<laughs> 어, 너무 이엔티제이야.
저 이에스에프제이거든요.
아, 진짜요?
야, 이거 왜 이렇게 흐려?
지금 앞에가 살짝 안, 안 닦인 것 같아요, 제 생각에.
아, 맞아요.
그런, 그런 것 같아, 내가 봐도.
근데 굳이 안 닦을 생각 없으시길래 안 닦았어요.
우리가 못 봐.
아, 여기 너무 제이들이 많아서 좋다.
닦았어? 어, 입술이 다 터 있었네?
음.
립밤 안 발랐어?
발랐었어요.
응, 다 먹었구나.
김밥.
응, 김밥이랑 같이.
이렇게 예쁘게 받고 애기를 봐야 된다는 게.
<laughs> 저 그냥 이 정도 잡고 드레스랑 맞춰서 다 연결된다고 보면 돼요.
네, 감사합니다. 아, 인사해주세요. 끝. 끝났어요, 여러분. 너무 예쁘네요. 어때요, 영심이?
응, 아예.
음.
아니, 좋은, <laughs> 네.
요런 스타일 입으셔도 될 것 같고, 예, 좋아하실 것 같아서
봐봐요.
네네.
와, 이 결혼식인데 이렇게 와, 뭐.
요런 것도, 예, 요거 턱시도 이런 거 입으셔도 예쁠 것 같고,
음. 음, 네.
음.
예, 아까 그 보여드렸던 요런 핏도 사실 바지 핏이 굉장히 좀 다르거든요.
네. 음,
예,
음.
네네네.
이렇게 결혼하시는 분들이 있어요?
그래서 요런 거의 없다고
저희가
거의
봐야죠.
만드는 거죠.
없죠.
어.
예,
만드는 거죠, 거의.
예, 저희가 그냥
만드는 거죠.
<laughs>
예.
어떻게 보면 프로, 어,
트렌디하게.
네네.
트렌디하게 되지 않을까.
음. 음.
지금 패딩 입으셔서 그런데 워낙 가느셔가지고 사이즈는 오늘 checking만
아, 네, 맞아요.
네.
어깨랑 요 정도만 checking 한번 하면 될 것 같고, 그리고 원래 구두 하시지 않으세요?
네.
아, 맞아요.
맞죠?
그럼 너는 구두는 넣고 신고 들어가야죠.
응. 아니 그런 거 하셔도 돼요.
그러니까. 어,
음,
예,
아, 네.
어,
솔루션
가져온 솔루션 같아.
어,
하시면 너무 좋을 것 같아요.
음, 음,
왜냐면 그것도 스타일이 되게 특이하잖아요.
네.
어, 어.
크리스찬 것 같이 하는 것도 그죠?
네. 네네.
그래서 그런 거에 이런 수트 입으면 좀 다른 그림이 될 것 같아요.
네.
음.
그러면 식장에 들어갈 때도 이런 컨셉의 식을 한다는 거죠.
식장에 들어가실 때는 그 요거 촬영할 때 해보고 마음에 드시는 거 뭐 예를 들면 뭐 요런 핏 예뻤다 뭐 요런 거를 좀 참고해서
괜찮은 걸로. 음.
네.
뭐
네. 그럼 빨리 사이즈 재시죠.
어.
몇 초 받아요?
어.
피팅하기에는 몸이 가는 것 같아.
그럼 패딩 어깨 길이를 재,
그 옛날 제이 사이즈 하나 있지?
어?
패딩 어깨 길이를 재려고.
그거 하나만 입어볼까?
음. 그리고 우리 애기 있잖아요.
응. 응.
촬영 같이 해도 돼요.
그건 조금, 네, 고민해 볼게요.
고민해 보세요. 네네네네. 네.
그 지금 고민하고 있는 건 그 결혼식 때 아이들을 어떻게 포인트로 쓸 수 있을지 좀. <laughs> 그 꽃
<laughs>
네.
날리고 막 이러잖아요.
어, 화동.
근데 꽃 날리는 거 너무 식상해가지고 그냥 그 제가 이제 걸어 들어갈 때 아이들을 데리고 걸어 들어갈지.
맞아요, 맞아요. 음, 저는 그것도 예쁜데요. 예,
어, 그것도 예쁠
그죠?
예, 예.
것 같아.
그래서 저는 애들 약간 영국 신사 옷 같은 거
음,
둘 다 아들이에요?
입혀서. 네, 둘 다 아들이에요.
아들.
왜 멋있냐?
<laughs> 벌써 멋있으면 어떡해?
<laughs>
아니면 애기 둘이 손잡고 들어가고, 우리 둘도 둘 손잡고 들어가고.
아, 그것도 좋네요.
예, 그러니까 우리는, 우리 두 분이 셀럽인 형태이기 때문에 그냥 그런 느낌을 하는 게 좀 나을 수 있을 것 같아.
어, 그것도 좋을 것 같아요. 어, 그것도 좋을 것 같아요.
예.
교복 입은 것 같아.
그래서 신랑들이 이런 수트 입으면 어, 나 호텔 집에 가지 이러니까
<laughs> 봐봐. 여보 봐봐.
본인이 웃겨.
왜? 잘 어울리는데?
어.
아, 약간 그 학생이 약간 결혼식 그
<laughs> 아, 이거 정장이 이렇게 빠져서 되게 섹시하다. 그, 이 뭐라 해? 이 디테일한.
굉장히 좀
팔다리가 긴 편이야.
아니
<laughs>
키에 비례해서.
음,
응. 응.
어, 근데 그거, 그 수트 되게 잘 어울린다. 어, 좀 섹시해.
괜찮아요?
어, 어.
약간 일본 스타일로 보여.
너도 괜찮지 않아?
타이 얇게 해서
맞아.
음.
뭔가 장식을 좀 더 하고
응.
이게 뽕이 이쁜 것 같아요.
아, 뽕이 이뻐?
어깨 어깨 라인이 <laughs>
어깨 라인.
약간 옛날 디올 스타일로 입혀도 예쁠 것 같은데?
음.
뭔가 약간 체인 걸고 이래도 예쁘겠다.
어, 너무 예쁘다. 응. 프라다 핀 하나 꽂고.
아 진짜 여기다 프라다 핀 꽂아도 예쁘겠다.
그죠?
네, 너무 예쁠 것 같아.
너무 예쁘다.
음, 이것도 너무 마음에 드는데.
지금 <laughs> 우와.
<laughs> 이거
마음에 들어.
다행이다.
<laughs> 어, 예뻐.
입지 않습니다.
이 자켓이 너무 잘 어울린다.
저것도 아무나 입을 수 없어.
음, 자, 이 자, 여기 여기 자켓 라인 다 예쁜 것 같아요.
<laughs> 마음에
<laughs>
네,
드셨네.
어.
실루엣이 좀 이제 네, 이제 갈아입으면 되죠.
어. 바지 사이즈는 한 사이즈. 네, 갈아입으. <laughs> 어색해.
영심이 여러분, 여기 보면은 여기서 이렇게 웨딩드레스를 입고 커튼을 딱 걷혀서 짜라라 나오는 데인가 봐요. 아까 남자 <laughs> 수트 있는 데랑은 차원이 다른 여자의 <laughs> 여자애들의 공간. 어, 너무 기대되는데? 뭐 무슨 집 소개하듯이 해, 여기를. <laughs> 이거 여기서 이렇게 해봐. 내가 내가 옷 바꿔볼게 하고 딱 하고 나타나.
릴스 찍어봐.
물 드릴까요?
아, 네.
네.
물? 아니, 아니, 아니.
<laughs> 아, 릴스 찍고 싶은데.
릴스?
예쁘다.
예뻐?
어, 어 다르다 진짜.
<laughs>
아, 너무 예쁘시다.
이거는 본식 드레스가 아니고 화보 촬영 때 맞죠?
그렇죠.
아, 이거 화보 촬영.
오늘은 결혼식은 아예 입으셔야 돼요.
네.
네.
<laughs> 아니에요.
어때?
예쁜데? 완전?
<laughs>
<laughs> 준비됐어요.
네. 오픈하겠습니다.
와,
예뻐?
이것도 예쁘다.
이것도 예뻐? 어떤가요? 두 번째 드레스입니다.
아, 이것도 근데 실 <laughs> 이것도 약간 망사가 있네요.
뭐라고? 어. 이것도 약간 노출이 있다고요?
음, 음. 근데 근데 대...
아니, 생각보다 보수적이시네요.
네, 엄청 보수적이에요.
아, <laughs> 아, 근데 진짜 예쁘다.
아, 그래?
어, 어, 두 번째도 너무 예쁜데?
그래?
어, 첫 번째,
일 번하고 이 번은 완전 스타일이 달라요.
네.
네, 네. 일 번은 약간 요정 같은 느낌이었다면 이 아이는 굉장히 사랑스럽죠.
음.
<laughs> 준비됐어. 네. 음,
이건 어떠신가요?
음.
어때?
예쁘다, 이것도.
그래?
음. 얘는 되게 뭔가, 뭐지? 잠깐만. 이거 찍어야 되니까.
어, 왜, 뭘, 뭐가 웃겨?
오.
이건 어떠세요? <laughs> 이건 어떠세요?
잠시만요. 오.
완전 다른.
완전 다르네.
이건 좀 다른 느낌이에요.
음,
오,
이미지가 확 달라졌다.
그니까.
어때 이거는?
어,
남편들이 여자 드레스 입은 거 보면은 와 예쁘다 진짜 이러면서 진짜 막 반할 것 같은 눈으로 본대잖아.
응.
여보도 그랬어?
어, 첫 번째 거만.
진짜? 나머지는 안 그랬다고?
아니, 아니. 나머지 것도 그랬는데, 점점 그 감동이 떨어지긴 하지.
어. <laughs> 그럼 계속 감동이 떨어졌어?
아니, 아니, 아니.
그러면?
근데, 확실히 그 중에서도 이쁜 것들 보면 또, 막, 우와, 예쁘다.
응. 아 진짜?
어, 어. 근데 너무 첫 번째 게 임팩트가 제일 커가지고.
응. 아 처음 모습이 제일 크겠지 진짜.
어, 차라리 그 첫 번째 게 늦게 나왔으면 감동이 계속 커진 느낌이었는데, 처음부터 센 느낌이 나와가지고.
응.
근데 검은색이 이쁘더라. 일본 못지않게.
아 진짜?
어,
검은색이 갑자기 하드킬했어?
어, 좀 뭔가 새로웠어.
음.
예뻤어. 디즈니 공주 같아.
<laughs> 영심이 여러분, 저는 또 이엔에프피다 보니까 완전 <laughs> 조사를 하면서 다닐 성격이 되질 않아서 지금 그냥 다녔던 웨딩샵에서 드레스를 결정할 것 같고 헤어 메이크업도 정했는데 제가 어디로 선택했을 것 같아요, 영심이 여러분? 저는 상은 원장님한테 받기로 했습니다. 앞으로 이제 웨딩 화보 촬영이 남았는데 웨딩에 대해서 잘 아시는 분들한테 몇 번 여쭤봤더니 제가 다니는 그 마리벨르라는 샵은 좀 섹시한 드레스를 선호하시는 분들이 많이 찾는다고 하시더라고요. 저는 약간 그런 부류는 아니지만 드레스가 마음에 들기 <laughs> 때문에 그 샵으로 하는 걸로 결정했습니다. 그럼 여러분 웨딩 화보 때 만나요.